안녕하세요. 이날은 소니의 자존심 스파이더맨을 봤습니다. 정식 제목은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 제목이 너무 길어요. 어크로스는 이천십팔 년에 나온 스파이더버스의 후속작입니다. 코로나의 여파로 오 년이 지나서야 세상에 나왔어요. 영화의 시작은 그웬 스테이시의 회상으로 시작합니다. 위플래시가 연상되는 화려한 오프닝 사이로 피터 파커와 함께했던 그웬의 과거가 나옵니다. 그웬의 세계에서 피터는 겉으로는 웃지만 마음은 죽어가는 너드로 살아갑니다. 결국에 리저드 물약을 만들어 스스로 빌런이 되고 복수를 꿈꾸지만 악당이 되어도 피터는 피터죠. 천장에서 떨어지는 철골에 깔려요. 엥? 피터는 사실 그웬이 스파이디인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웬은 죽은 피터를 뒤로하고 현장을 빠져나가요. 다시 현재, 그웬은 사건의 현장으로 날아갑니다. 빌런이 날뛰는 미술관으로 들어갔는데 벌처의 모습이 뭔가 이상합니다. 세피아색으로 칠해진 벌처는 르네상스 시대에서 차원을 넘어온 겁니다. 벌처가 생각보다 강해서 그웬이 곤란해하던 중에 미구엘 오하라와 제시카 드루가 등장! 벌처를 제압하고 나서 그웬은 아빠에게 정체가 드러납니다. 갈등하는 아빠를 뒤로하고 그웬은 츤데레 미구엘과 제시카를 따라서 스파이더 소사이어티로 가게 돼요. 마일즈 모랄레스의 시점, 일 편과 달리 마일즈는 더 이상 잼민이가 아닙니다. 대학교도 준비하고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그웬과의 관계 등 사춘기가 왔습니다. 빌런을 상대할 때도 대충 합니다. 스파이디의 숙적이라고 소개한 스팟을 제압하고 본인이 할 일을 하러 가요. 스팟은 마일즈에게 집착하고 증오합니다. 이놈의 정체는 일 편의 실험실에서 나왔던 엑스트라 연구원 중에 한 명입니다. 일 편에서 마일즈가 연구소를 터트릴 때 피해를 입고 빌런으로 다시 태어났죠. 마일즈는 스팟을 제대로 제압하지 않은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방에 누워서 노래를 듣던 마일즈에게 그웬이 나타납니다. 사춘기 소년의 마음을 흔들어 제끼는 그웬.
누나, 나 죽어.
마일즈의 푸릇푸릇한 마음과 다르게 그웬은 일을 하러 왔습니다. 스스로를 증명하고자 스팟을 잡으러 온 거죠. 원래라면 아무것도 아닌 엑스트라였을 스팟은 틀어진 타임라인의 영향으로 슈퍼빌런이 되고 있어요. 그웬은 마일즈와 데이트를 끝내고 스팟을 잡으러 차원을 넘어갑니다. 마일즈는 투명 능력으로 그웬을 추노해요. 다른 세계로 넘어가 도착한 곳은 문바튼. 사소한 트러블을 뒤로하고 스팟과 싸우지만 이미 볼일이 끝나서 도망갑니다. 여기서 마일즈는 사고 아닌 사고를 치는데 바비트르 프라바카르가 겪게 될 공식 설정을 바꿨어요. 신경감이 죽지 않게 되면서 멀티버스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Nope.
스파이디는 아빠만큼 의지가 되는 가족과 관계가 깊은 서장이 죽어야만 하는 강제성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현재의 스파이디도 멀티버스도 모든 게 사라질 거예요. 하지만 이레귤러 마일즈는 다릅니다. 자유의지를 찾으러 떠나죠. 스파이더 소사이어티 탈주! 멀티버스는 점점 개판으로 흘러갑니다. 과연 마일즈는 운명을 깨부수고 자유의지를 찾을 수 있을까요? 뒷이야기는 영화관에서 직접 확인하시죠. 몰라도 괜찮은 영화의 꿀팁 세 개. 하나, 영화 초반에 나오는 벌처의 강함은 상상 이상입니다. 무려 스파이디 세 명이 달라붙어서 제압한 거죠. 이렇게 강하게 표현해도 괜찮은 이유는 스파이더맨의 첫 번째 빌런이자 첫 패배를 줬던 게 바로 벌처이기 때문입니다. 배트맨이었던 마이클 키튼이 홈커밍에서 현실적인 아빠 겸 빌런으로 벌처를 연기했어요. 둘! 영화 내에 자주 언급되는 공식 설정, 캐넌의 시발점은 종교로 들어가야 합니다. 로마 제국이 무너져가던 삼백팔십 년, 동인지처럼 여러가지 성서가 난립하자 로마는 공식 설정으로 칠십삼 권의 성서를 집필하죠. 역사적으로 비공식 설정도 공식 설정으로 들어오거나 공식 설정이 폐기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에도 여러가지 공식 설정을 언급합니다. 삼 편에서는 이 편보다 더 혼란한 이야기가 기대되네요. 셋! 일 편에서 이혼까지 했던 피터 벤자민 파커는 이 편에서 아빠가 되었습니다. 귀여운 메이데이 파커의 똥기저귀도 갈아주고 양육도 즐기는 여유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일 편에서 느껴진 피로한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해피엔딩? 아직 몰라! 마일즈의 멘토이기 때문에 피터는 죽을지도 모르죠. 마지막으로 스파이더버스는 카툰 스타일의 이십 프레임 영상이 아쉬웠습니다. 사람에 따라 느끼기는 다르겠지만 저는 재미와 별개로 눈이 피곤했어요. 아무튼간 잘 봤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재미가 없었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